온통 어두컴컴한 새벽 네 시 왼쪽 창문 쪽으로 장갑을 낀 손이 올라오더니 창문이 열려있는가를 확인하고 그대로 엽니다. 이윽고 삼십 대 남성이 좁은 창문 틈으로 몸을 넣어 안으로 들어갑니다. 남성이 들어간 건물은 식당. 계산대로 가더니 안에 있는 현금을 쓸어담기 시작합니다. 며칠 뒤 남성은 대전 대덕구에 있는 식당에 새벽 여섯 시 역시 창문을 넘어 들어가 현금과 금품을 훔쳐나왔습니다. 피해를 당한 사장들은 가게에 출근했더니 돈은 사라지고 집기들은 난장판이 됐다며 경찰에 신고를 했습니다. 이 삼십 대 남성은 빈 상점과 음식점 등을 골라 털어 열네 차례에 걸쳐 여만 원 상당의 금품을 훔쳤습니다. 같은 범죄로 이미 감옥 생활을 했던 이 남성은 경찰 추적을 피하려 복장도 바꿔가며 전국을 돌아다녔습니다. 경찰이 동선을 분석해 경기 수원 쪽에 흩어져 잠복해 있었는데 이 남성 제법은 인도에서 하필 오른편에 있는 형사를 향해 그대로 걸어갑니다. 자연스럽게 걸어가 형사에게 그대로 붙잡힌 남성은 바로 긴급 체포됐습니다. 이 남성은 경찰에서 배달일을 하다 사고로 인해 일을 그만두고 생활비가 없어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했습니다. 조사 결과 체포 당시 남성은 필로폰을 소지했었고 검거 전날에는 마약을 투약한 사실도 시인했습니다. 경찰은 특정 범죄 가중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과 마약 투약 혐의 등을 적용해 피의자를 구속하고 사건을 검찰에 넘겼습니다. 지금부터 특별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해서 특별한 소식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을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보고 계신가요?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와 이슈만 잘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진을 보시면 혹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구나. 이것에 대해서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했습니다. 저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 이십오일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그 당시 툴젠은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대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이십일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저는 단지 뉴스와 이슈를 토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공부하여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이렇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이슈는 매번 변하고 주목받는 것들도 항상 변합니다. 요즘에는 세상이 변화하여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야 하며 누구보다 먼저 앞서 나가야 하는 세상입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가만히 계신다면 계속 도태되어 있는 삶을 살아가실 확률이 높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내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